누가 봐도 악당처럼 보이는 부족들이 어딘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동한 곳은 바로 신이 잠들어 있는 폭풍족의 성지였습니다. 폭풍족은 망설임 없이 입구를 부수고 안으로 들어가는데 그 안에는 마치 관처럼 보이는 무언가가 놓여 있었습니다. 폭풍족은 곧바로 관을 열었고 그 순간 강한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안에는 두 개의 구슬과 시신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폭풍족의 대장은 구슬을 가져가려 했지만 그 순간 구슬 두 개는 어디론가 날아가 버립니다. 그때 시신에서 사람 형체가 뿜어져 나와 늑대 몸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영화는 시작되죠. 비실이는 마당에서 자동차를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그때 마당 풀숲에서 이상한 공을 하나 발견합니다. 비실이는 어제 폭풍 때문에 날아온 거라 생각하고 공을 가지고 놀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공이 깨지기 시작하더니 정체 모를 생명체가 튀어나옵니다. 비실이가 가지고 논 것은 축구공이 아닌 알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비실이는 생명체를 보고 신기해했고 집에서 잠자리채를 가지고 나와 정체불명의 생명체를 포획합니다. 하지만 정체불명의 생명체는 비실이에게 순순히 잡히지 않았고 비실이 엄마를 농락하고 도망칩니다. 그 시각 진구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습니다. 그 순간 아까 비실이가 본 생명체가 나타나 진구가 먹고 있던 아이스크림을 뺏어 달아납니다. 그때 정체불명의 생명체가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렸고 기적적으로 퉁퉁이 머리에 떨어집니다. 개빡친 퉁퉁이는 진구를 쫓아가는데 정체불명의 생명체는 진구가 불쌍했는지 진구를 구해줍니다. 진구는 재빠르게 집으로 도망치죠. 진구는 아까 그 생명체가 도라에몽이 꺼낸 도구라고 생각했지만 도라에몽은 도구를 꺼낸 적이 없다며 정체불명의 생명체를 조사해보겠다고 말합니다. 그 사이 정체불명의 생명체는 진구 방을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조사를 해본 결과 정체불명의 생명체는 지능을 가진 작은 태풍이었습니다. 진구는 방을 그만 어지럽히라며 소리치고 바람돌이라는 이름도 지어줍니다. 도라에몽은 엄마한테 걸리면 난리가 날 거라며 어떻게 할지 고민하기 시작하는데 그 순간 바람돌이는 부엌에 있는 주전자 안으로 들어가 진구 앞에 나타납니다. 도라에몽은 물건 안에 들어가 있으면 될 것 같다고 말하는데 그때 진구 엄마가 2층으로 올라와 주전자를 가지고 갑니다. 진구 엄마는 바람돌이가 담긴 채로 불을 올렸고 그렇게 바람돌이가 죽으며 영화는 막을 내린 바람돌이는 소란을 피우며 도망칩니다. 도라에몽은 프리사이즈 인형 카메라라는 도구를 꺼내 바람돌이의 몸을 만들어주자 제안하고 진구는 만화책을 하나 건네며 이 모습으로 하자고 말합니다. 도라에몽은 바로 만화책 캐릭터와 똑같은 인형을 만들었고 바람돌이는 그 인형 안으로 들어갑니다. 바람돌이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진구는 바람돌이를 이슬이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어하지만 도라에몽은 방을 먼저 치우자고 말합니다. 그때 바람돌이가 바람을 이용해 방을 말끔히 청소해줍니다. 방을 다 치운 진구와 도라에몽은 대나무 헬리콥터를 꺼내 이슬이 집으로 향합니다. 그 시각 비실이는 아직도 바람돌이를 찾고 있습니다. 진구는 바람돌이에게 이슬이 집에서는 절대 장난을 치면 안 된다며 당부하고 이슬이 집으로 들어갑니다.
진구는 이슬이에게 바람돌이를 소개합니다. 도라에몽은 이것저것 조사해봤지만 도저히 과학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 생물이라고 말합니다. 이슬이는 신기해하고 진구에게 코알라 인형을 보여줍니다. 진구는 코알라 인형이 귀엽다며 인형을 만지기 시작하는데 그걸 본 바람돌이는 질투를 느끼고 진구에게서 인형을 떼어냅니다. 하지만 진구는 그런 바람돌이에게 화가 났고 바람돌이를 밖으로 내보냅니다. 내쫓긴 바람돌이는 어딘가로 날아갑니다. 진구는 신경 쓰지 말라며 애써 무시했지만 내심 바람돌이가 신경 쓰였던 진구는 곧바로 바람돌이를 찾으러 나섭니다. 일단 집으로 가보는데 바람돌이는 없었고 길거리로 나가 바람돌이를 계속 찾아보지만 바람돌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진구는 해가 지도록 바람돌이를 찾지 못했습니다. 진구가 계단에 앉아 낙심하고 있던 그때 바람돌이가 진구 옆으로 날아옵니다. 바람돌이가 돌아온 걸 본 진구는 진심으로 기뻐하고 이제 어디에도 가면 안 된다며 함께 집으로 돌아갑니다. 한편 비실이는 진구가 바람돌이와 함께 있는 걸 확인하고 반드시 되찾겠다며 다짐합니다. 그렇게 밤이 되고 진구와 바람돌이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도라에몽은 우주대백과사전을 확인해보니 태풍은 따뜻한 공기를 먹고 사는 것 같다며 주머니에서 비밀도구가 아닌 평범한 드라이기를 꺼냅니다. 바람돌이는 드라이기에서 나오는 따뜻한 공기를 맛있게 먹습니다. 그때 엄마가 진구를 불렀고 2층으로 올라옵니다. 진구 엄마는 이게 아까 찾아다니던 인형이냐며 퀄리티가 좋다고 감탄합니다. 그렇게 진구 엄마에게 들키지 않고 넘어가는데 성공합니다. 진구는 도라에몽에게 내일 넓은 곳으로 가서 바람돌이를 놀아주자고 말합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 진구는 이슬이를 초대해 넓은 들판으로 놀러갑니다. 한편 바람돌이 포획을 구상한 비실이는 퉁퉁이를 섭외했습니다. 들판으로 놀러간 바람돌이는 마음에 들어하는 듯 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순식간에 날아갑니다. 그 시각 퉁퉁이와 비실이는 진구 집을 찾아옵니다. 도라에몽과 친구들이 날아온 곳에는 풍선 너구리, 하늘을 나는 양, 용의 입구 등 신기한 것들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그때 비명소리가 들리는데 여자아이가 악당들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결국 여자아이는 균형을 잡지 못하고 떨어지는데 다행히 도라에몽이 상승기류 매트를 깔아 여자아이를 구해줍니다. 그 순간 퉁퉁이와 비실이가 날아왔고 얼떨결에 악당을 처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때 친구들이 여자아이를 찾으러 옵니다. 악당들은 곧바로 도망치죠. 도라에몽은 말이 통하지 않자 통역 곤약을 사용하는데 이 여자아이의 이름은 승희였습니다. 태무진의 동생이었죠. 태무진은 도라에몽과 친구들이 바람의 숨결에 딸려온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진구는 태무진에게 여기가 어딘지 묻는데 태무진은 바람의 마을이라고 답합니다. 그리고 마을을 소개시켜주죠. 여기 백성들은 바람의 에너지를 이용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곳엔 지구에 없는 다양한 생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도라에몽은 아마 이곳의 동물들은 이 마을에서만 살며 진화를 해온 것 같다고 말합니다. 진구는 아까 쫓아온 사람도 바람의 백성이냐고 묻지만 태무진은 아까 그들은 폭풍족으로 자기들과는 전혀 다르다고 말합니다. 그때 태무진 친구들이 찾아오더니 바람다트를 하자고 말합니다. 비실이는 퉁퉁이에게 우리가 여기에 온 목적을 잊었냐고 물어보지만 퉁퉁이는 자신있게 잊어버렸다고 말합니다. 태무진은 바람으로 이 목표물을 맞추면 되는 거라며 시범을 보여줍니다. 진구는 이런 건 자신있다며 자기도 해보겠다고 말하는데 퉁퉁이는 보나마나 뻔하다며 진구를 무시합니다.
하지만 진구는 사격 하나만큼은 잘했기 때문에 처음 한 개를 제외하곤 전부 명중시킵니다. 친구들은 정말 처음 한 게 맞냐며 감탄하고 태무진은 붕붕이를 선물로 건넵니다. 그때 비실이는 바람돌이는 자기 거라며 도라에몽에게 그간 있었던 일을 말해줍니다. 그렇게 바람다트를 즐긴 친구들은 도라에몽이 꺼낸 도라대형연으로 경치 구경을 합니다. 그때 바람돌이가 나타납니다. 비실이는 바람돌이에게 자기 집에는 먹을 것도 많고 만화책도 있다며 자기 집에서 살자고 제안하지만 바람돌이가 좋아할 리 없었습니다. 그렇게 밤이 되고 바람의 마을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하지만 바람돌이는 집에 갈 생각이 없어 보였죠. 하는 수 없이 도라에몽은 배달 가방으로 어디로든 문을 되찾아 마을에 두고 돌아가기로 합니다. 그때 비실이는 바람돌이가 남으면 자기도 남겠다고 말했지만 퉁퉁이가 억지로 끌고 데려갑니다. 그렇게 친구들은 각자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 시각 태무진은 수상한 빛이 나는 곳으로 향했고 그곳엔 알이 하나 있었습니다. 태무진은 알에 대해 궁금해하는데 그 순간 바람돌이와는 또 다르게 생긴 태풍이 튀어나옵니다. 한편 진구 방에 있던 어디로든 문이 열리더니 처음 본 늑대 한 마리가 나타납니다. 비실이는 퉁퉁이는 도움이 안 된다며 짜증을 내고 있었는데 그때 공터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비실이는 바람돌이라고 생각했지만 바람돌이가 아닌 늑대가 있었습니다. 늑대는 말을 하기 시작하더니 비실이의 몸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비실이는 흑화합니다. 퉁퉁이는 배달을 하던 중 비실이를 발견하는데요. 비실이는 아무런 반응도 없이 지나갑니다. 퉁퉁이는 모르는 척하는 비실이를 멈춰 세웠지만 흑화한 비실이는 퉁퉁이를 계곡으로 떨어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진구네 집으로 가 아까 두고 온 물건이 있다며 바람의 마을로 돌아갑니다. 그 시각 폭풍족은 위대한 우란다님이 부활했다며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도라에몽과 친구들은 비실이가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음을 확인하고 서둘러 바람의 마을로 돌아갑니다. 다행히 아직 바람돌이는 무사했습니다. 그때 폭풍족이 나타나는데 그곳엔 흑화한 비실이도 함께 있었습니다. 비실이는 진구에게 바람돌이를 내놓으라며 명령하지만 퉁퉁이는 그만 포기하라고 폭풍족에게 당해버립니다. 남은 친구들은 전속력으로 도망치기 시작하고 퉁퉁이는 비실이가 방심한 틈을 타 밀어버리고 정신 차리라고 말하지만 비실이는 퉁퉁이를 단숨에 날려버립니다. 그 시각 도라에몽은 회오리 빨대를 진구에게 건넸고 진구는 회오리 빨대를 이용해 폭풍족을 쓰러뜨립니다. 이어 도라에몽은 강력 부채 바람신 이 아닌 실수로 축제 부채를 꺼냈지만 어찌저찌 상황을 해결합니다. 그걸 본 흑화 비실이는 이상한 주문을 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용의 입에서 거대한 연기가 나와 친구들을 연기 속에 가둡니다. 그렇게 흑화 비실이는 바람돌이를 잡는데 성공합니다. 도라에몽은 친구들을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쥐떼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도라에몽은 바로 기절해버리죠. 그 틈을 타 태풍족의 일원은 도라에몽의 주머니를 훔쳐갑니다. 그렇게 안개가 걷히고 진구와 이슬이는 기절한 도라에몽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도라에몽의 주머니가 없어진 것을 알아차리죠. 도라에몽은 주머니가 없으면 그저 그런 중고로봇이었습니다. 진구는 진정하라며 어디로든 문으로 돌아가 예비 주머니를 가지고 오자고 말하지만 어디로든 문은 부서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고의로 부신 것이었죠. 그때 태무진이 진구를 찾아옵니다. 도라에몽은 퉁퉁이와 바람돌이가 폭풍족에 끌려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진구는 태무진에게 폭풍족의 위치를 물어보는데 태무진은 골짜기 너머에 있다고 알려줍니다. 진구는 그 말을 듣고 바로 가려고 하지만 태무진은 지금 가면 붙잡힐 거라며 해가 지고 난 후에 가자고 말합니다. 한편 흑화 비실이와 폭풍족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폭풍족의 대장 스톰은 남은 건 마푸카의 알을 손에 넣어 우란다의 주문으로 되살리는 것뿐이라고 말합니다. 그 시각 도라에몽과 친구들은 어제 두고 간 도라대형 연을 이용해 폭풍족의 기지에 도착하는 데 성공하고 몰래 기지 안으로 들어가 바람돌이와 퉁퉁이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때 우리의 찐따 친구가 기침을 해버립니다. 폭풍족에게 들킨 친구들은 전속력으로 도망치고 있었는데 그 순간 이슬이가 넘어집니다. 진구는 이슬이에게 괜찮냐고 물어보는 진구가 함정에 빠집니다. 폭풍족은 점점 다가오고 있었고 어쩔 수 없이 진구를 두고 도망가기로 합니다. 그때 폭풍족으로 변장한 퉁퉁이가 나타나죠. 퉁퉁이는 친구들에게 나가는 길을 알려주고 장로의 풍차 앞에서 만나기로 약속합니다. 그리고 진구를 찾는 건 자기한테 맡기라며 친구들을 안심시키죠. 한편 함정에 빠진 진구는 우연히 바람돌이를 발견합니다. 진구는 미친 판단력으로 어제 태무진에게 받은 붕붕이를 이용해 바람돌이가 갇혀있는 기계의 버튼을 누릅니다. 그렇게 바람돌이를 구하는데 성공합니다. 그때 술에 취한 병사가 나타나 감옥 앞에서 자기 시작합니다. 진구는 열쇠를 몰래 가지고 오라며 바람돌이에게 부탁합니다. 바람돌이는 조심스럽게 열쇠를 가져오는데 성공했고 그렇게 진구와 바람돌이는 감옥에서 탈출합니다. 그 순간 술 취한 병사가 나 퉁퉁이가 단번에 상황을 해결해줍니다. 퉁퉁이는 진구에게 마을로 나가는 길을 알려주고 장로의 풍차 앞에서 만나기로 했다는 것도 알려줍니다. 퉁퉁이 이 녀석 생각보다 의리남이었습니다. 진구는 퉁퉁이를 믿고 도망치기 시작하는데 진구 이 새끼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어쨌든 마을 밖으로 나가야 했던 진구는 계속해서 길을 찾아 나섰고 바람소리가 나는 곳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바람돌이는 체력을 다한 것인지 쓰러지고 말죠. 진구는 그런 바람돌이를 안고 밖으로 나가는데 그 순간 바닥이 무너져 밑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설상가상으로 눈보라 때문에 앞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도라에몽과 친구들은 밖으로 빠져나오는데 성공합니다. 도라에몽은 비실이가 왜 폭풍족에 있는 건지 의문을 품죠. 그 시각 설산을 헤매고 있던 진구는 결국 쓰러지고 맙니다. 그때 발자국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 발자국 소리의 정체는 설산에 사는 동물들이었고 진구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줍니다. 심지어 대장처럼 보이는 동물은 노진구에게 무언가를 알려주겠다며 설명을 이어나갑니다. 바람을 이용하며 살아가는 바람의 백성들, 바람을 지배하려 하는 폭풍족은 몇천 년 전부터 대립하고 있었고 폭풍족의 주술사 우란다는 본인의 주술을 이용해 마푸카라는 강력한 힘을 가진 괴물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마푸카는 무려 40일 동안 거센 폭풍을 몰아쳤고 바람의 백성, 수장인 노아지는 마푸카에게 도전했습니다. 그 결과 봉인의 검으로 마푸카를 셋으로 나눈 뒤 두 개는 구슬에 가둬 봉인했고 나머지 한 개는 검과 함께 영원히 봉인해 두었다고 말합니다.
허나 그것을 폭풍족이 찾아 봉인을 풀었다고 말합니다. 그 구슬 중 하나가 바로 바람돌이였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진구는 자기를 구해준 동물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꿈을 꾸었다고 생각하지만 꿈이 아닌 야크가 진구의 마음에 직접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진구는 나머지 구슬의 위치를 묻는데 야크는 폭풍족의 손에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바람돌이가 지금 상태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만 남쪽에 검으로 봉인된 구슬에 절대로 가까이 가선 안 된다고 당부합니다. 그리고 바람돌이를 지킬 수 있는 건 진구뿐이라고 말하죠. 야크는 오늘은 여기서 푹 쉬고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다음날 진구는 동물들에게 인사를 건네고 돌아가기로 합니다. 그렇게 친구들에게 돌아가던 중 비실이가 나타나 바람돌이를 잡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렇게 바람돌이는 다시 한번 비실이에게 붙잡히고 비실이는 비행선을 타고 남쪽 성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진구는 곧장 도라에몽과 마을 사람들을 찾아가 이 사실을 전해줍니다. 그 말을 들은 도라에몽은 노아의 대홍수 이야기 같다고 말합니다. 이슬이는 그건 성서에 나오는 이야기라고 말하지만 도라에몽은 실제로 오래전에 대홍수가 일어났던 흔적이 발견되었다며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이를 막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비실이가 간 남쪽 섬의 위치를 알 방법이 없었죠. 그때 이 마을의 장로님이 용악섬에 봉인된 구슬이 있다고 알려주고 마프카의 부하를 두고만 볼 수는 없다며 지금이야말로 바람의 배를 움직일 때라고 외칩니다. 그렇게 바람의 마을 사람들은 모두 힘을 합쳤고 커다란 바람의 배를 띄웁니다. 그걸 본 도라에몽과 친구들은 놀라고 배를 띄운 사람들은 본격적으로 남쪽 성을 향해 가기 시작합니다. 한편 비실이는 남쪽 섬에 도착해 봉인된 구슬 쪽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진구 일행도 섬을 발견합니다. 그때 갑자기 배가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태무진은 바람이 사라졌다고 말하는데 도라에몽은 지금 위치가 적도 무풍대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용악섬 앞까지 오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시각 비실이는 봉인된 구슬을 찾으러 들어갔고 도라에몽은 흑화 비실이의 뒤를 밟습니다. 그때 도라에몽이 발을 헛디뎌 떨어질 뻔했지만 우리의 영웅 퉁퉁이가 구해줍니다. 그 시각 진구 일행은 바람돌이가 있는 곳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폭풍족이 쓰고 있는 도라에몽의 주머니를 발견하곤 태무진에게 붕붕이로 저걸 가지고 올 수 있냐고 묻는데 태무진은 누워서 떡먹기라고 말합니다. 그 시각 비실이는 봉인된 구슬 앞에 도착했고 검을 뽑으려고 하는 순간 퉁퉁이가 재빠르게 달려가 정신을 차리라며 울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흑화한 비실이에겐 눈물이 통하지 않았고 뚱보와 너구리를 묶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봉인된 구슬에 꽂혀있는 검을 뽑으려고 하는데 퉁퉁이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흑화한 비실이는 약간의 타격을 입은 듯 했지만 결국 검은 뽑히고 맙니다. 비실이는 쓰러지고 쓰러진 비실이 몸 안에서 영혼이 나옵니다. 한편 태무진은 붕붕이를 이용해 도라에몽 주머니를 가지고 오는데 성공합니다. 진구는 폭풍족 일행으로 변장해 이슬이에게 신호를 줍니다. 이슬이는 곧바로 공갈 수류탄을 폭풍족에게 던지고 그 틈을 타 바람돌이를 구해줍니다. 진구는 쫓아오는 폭풍족을 도구를 이용해 물리치는데 그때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리더니 마프카의 구슬을 손에 넣었다며 주문을 외우기 시작합니다. 주문을 외우자 태풍의 영혼이 빠져나와 하나로 합쳐지더니 이내 거대한 검은 먹구름을 만듭니다. 이를 관측한 기상청에서도 전국에 보도합니다. 퉁퉁이와 도라에몽은 비실이에게 일어나라며 소리칩니다. 이내 비실이는 정신을 차렸지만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정신 차린 비실이는 검을 이용해 퉁퉁이와 도라에몽을 구해주죠. 우란다는 이제 세상은 우리 거라고 말하지만 스톰은 이제 너의 역할은 끝났다며 우란다를 통에 가둡니다.
도라에몽이 그 장면을 목격했고 4차원 페트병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UFO는 타임머신이라고 말합니다. 알고 보니 스톰의 정체는 22세기의 고고학자였던 것이었습니다. 도라에몽은 왜 22세기에서 왔는지 묻는데 스톰은 이 펜던트를 찾았고 마푸카가 부활한다는 예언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도라에몽은 22세기에서 왔다면 그런 예언 같은 건 믿지 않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말하지만 스톰 박사는 여기 적힌 예언은 일어나진 않았지만 본인이 직접 이루기 위해 왔다고 말합니다. 도라에몽은 그런 짓을 하면 지구가 엉망이 될 거라고 말하는데 스톰 박사는 이 더러운 세상을 깨끗이 씻어내 새로운 세상을 만들 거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스톰이 떠나고 거대한 소용돌이에서 용이 나타납니다. 진구 일행은 일단 바위 뒤로 숨습니다. 그리고 도라에몽 일행도 도망치죠. 그때 거대한 해일이 섬을 덮치고 바람족 일행은 배를 이용해 부상하지만 용의 공격에 의해 배가 부서져 다시 떨어집니다. 그 시각 도라에몽 일행과 진구 일행은 다시 합류합니다. 진구는 도라에몽에게 가져온 4차원 주머니를 건네고 도라에몽은 이제 자기는 중고 로봇이 아니라며 기뻐합니다. 그리고 쓸만한 도구를 찾기 시작하죠. 같은 시각 바람의 백성들은 폭풍족을 구해줍니다. 도라에몽은 공기포와 빅나이트를 꺼냈고 자기를 크게 만들어 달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빅나이트로 커진 도라에몽은 마푸카에게 도전장을 내밀었고 공기포를 발사합니다. 하지만 공기포는 마푸카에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진구는 도망치던 중 구슬을 봉인해두었던 검을 발견하고 테무진에게 자기를 마푸카가 있는 곳까지 데려다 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렇게 마푸카가 있는 곳으로 향한 진구는 마푸카를 두동강 내어버립니다. 공격에 성공한 진구 덕분에 세 개의 구슬 중 바람돌이는 돌아옵니다. 하지만 두 개의 구슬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마푸카를 완전히 해치우는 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생각한 친구들은 포기하려고 하는데 그때 바람돌이는 무언가 결심한 표정을 짓더니 용암이 있는 곳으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용암 주변의 공기를 최대한 빨아들입니다. 그 사이 진구와 테무진은 친구들하고 합류합니다. 진구는 바람돌이가 어디 있냐고 묻는데 이슬이는 하늘을 가리킵니다. 바람돌이는 거대한 소용돌이가 있는 곳으로 가 소용돌이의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며 돌고 있었습니다. 도라에몽은 바람돌이가 소용돌이의 반대 방향으로 돌아 마푸카를 없애려는 거라고 말합니다. 진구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묻는데 도라에몽은 같이 소멸하려는 거라고 말합니다. 진구는 울면서 바람돌이에게 하지 말라고 소리치지만 바람돌이의 결심은 확고한 듯했죠. 그때 비실이가 마푸카에게 지지 말라며 힘내라고 응원하기 시작합니다. 이어 다른 친구들도 바람돌이를 응원하고 바람족 사람들도 바람돌이에게 힘을 보태줍니다. 진구도 슬픔을 참고 바람돌이를 응원해주기 시작합니다. 바람돌이는 계속 소용돌이의 반대 방향으로 돌았고 끝내 마푸카를 소멸시키는 것에 성공합니다. 그렇게 마푸카가 소멸하고 화창한 하늘이 사람들을 맞이해줍니다. 그때 하늘에서 껍데기만 남은 바람돌이의 인형이 떨어집니다. 진구는 그동안 있었던 바람돌이와의 추억을 회상합니다. 그렇게 바람돌이의 희생으로 지구를 지키는데 성공합니다. 스톰 박사는 패배를 확인하고 도망치려 했지만 퉁퉁이가 공기포로 UFO를 격추시킵니다. 결국 스톰 박사는 22세기의 시간 경찰에 의해 붙잡히게 됩니다. 그렇게 친구들은 바람의 마을로 다시 돌아갑니다. 바람의 마을에 도착한 바람족과 진구 일행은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그렇게 인사를 나누고 친구들은 각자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진구는 바람돌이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다고 말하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